저는 어려서부터 할머니 손에 자랐다고 말씀드린 적이 몇 번 있습니다. 할머니 손에서 자랐다고요. 아주 어려서부터 할머니와 함께 생활했기 때문에 아직도 눈만 감으면 할머니와 함께 했던 일들이 생생히 기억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 가지 특별한 기억으로 저한테 남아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할머니께서 어린 손자를 위해서 그 어린 손자를 부둥켜 안고 해주시던 그 기도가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할머니께서 저를 위해서 무슨 기도를 해주셨었는지 그 내용도 제 머릿속에 남아있고요. 아직도 눈만 감고 떠올리면 할머니 목소리도 귓가에 들리는 것처럼 그 음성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손자를 위해서 저희 할머니께서는 이런저런 기도를 많이 해주셨었는데 그 중에 꼭 빼먹지 않고 하시는 기도의 내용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냐 하면 오늘 본문 8절에 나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정수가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소서라는 기도를 저희 할머니는 저를, 그 어린 손자를 부둥켜 안고 늘 그렇게 기도해 주셨습니다. 저는요, 지금 제 삶이 우리 할머니의 기도대로 살고 있구나, 할머니의 기도가 지금 내 삶 가운데 이루어졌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목회자로서 살아가면서 제가 무슨 막 엄청난 돈을 벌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큰 부를 축적해 놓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부하게 살고 있지 않아요. 그러면서도 동시에 저는 가난하지도 않습니다. 우리 많은 성도님들의 사랑과 섬김 덕분에 저는 굶지 않고 잘 지내고 있고요. 삶에 필요한 것들을 잘 충족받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저희 할머니 기도대로 저는 지금 부하지도 않고 가난하지도 않게 그렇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려서는요, 이렇게 할머니의 기도에 별 생각이 없었기도 한데 다 커서 생각해 보니까 조금 아쉽기도 하더라고요. 이왕이면 손자가, 하나님, 우리 정수가 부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주 돈 엄청나게 벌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내가 지금 할머니 기도대로 이루어져서 그 기도대로 살고 있는데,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내가 지금 엄청난 부자가 됐을 텐데 라는 아쉬운 마음도 조금 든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저희 할머니가 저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 주셨던 그 기도의 속뜻이 무엇이었는지 제가 조금 더 커서 알았어요. 더 커서.
저희 할머니는 본문 8절의 말씀을 가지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가난하게도 마옵소서 그렇게 기도해 주셨는데 그 기도의 의미는 8절이 아니라 9절이었어요. 9절. 여러분, 우리 오늘 본문 9절 한번 같이 봉독해 보실래요? 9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저희 할머니는 사랑하는 내 손자가 부하게 되어가지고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봐, 하나님을 잊어버릴까봐 부하게도 마옵시고 이렇게 기도하셨고, 또 반대로 너무 가난해서 여러 가지 유혹에 흔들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불만할까봐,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봐 가난하게도 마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셨던 거예요. 할머니는 손자가 하나님을 모르는 자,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부하게도 마옵시고 가난하게도 마옵소서라고 하는 가장 좋은 기도를 해주셨던 거였습니다. 저희 할머니는 사랑하는 내 손자의 삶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만 가지고 교만한 모습으로 자기 자신만을 내세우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주님께 감사하고 그 주께 영광 돌리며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저한테 그렇게 기도해 주셨었구나. 그걸 제가 다 커서 깨달았어요. 다 커서. 저는 너무너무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이지만 손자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그 사랑을 듬뿍 담은 할머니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감사하게도 목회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은 어떠십니까? 우리들은 간혹요, 우리들의 삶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아니라 내 생각, 내 능력, 세상적인 것들을 내세우면서 마치 스스로 내가 잘난 듯이 생각하면서 교만한 모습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은 잊어버린 채 자기 자신만을 내세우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세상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도 간간히 있어요. 사도 바울도요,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보면 그렇지 말라고, 그렇게 교만하면 안 된다고, 그런 교만함의 모습을 갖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10장 12절, 여러분들 잘 아시는 말씀이죠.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조심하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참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내 스스로에 대한 교만함에 빠지지 말아야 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나 자신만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위대하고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주님을 찬양하면서 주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믿는 백성들이 갖춰야 하는 삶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요, 아굴의 잠언이라고 하는 이 본문, 잠언 30장의 말씀을 잘 보면 아굴은요, 스스로의 부족함을 인정하면서 위대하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2절과 3절 한번 같이 보실래요? 2절과 3절 말씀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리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아멘. 자, 이 아굴은요, 자신을 짐승이라고, 나는 짐승이라고 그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어리석고 무지하다고 겸손하게 자신을 그렇게 짐승이라고까지 낮추면서 겸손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실 이 아굴이라고 하는 사람이요, 아굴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잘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성경 전체에서 이 아굴이 어디에 등장하냐면 이 잠언 30장 말씀 여기 딱 한 군데 딱 한 번 나와요. 딱 한 번 나오고 다른 곳에서 등장하지 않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아굴이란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없어요. 많은 학자들이 이 아굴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사람일 것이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 것이다 라고 추측하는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지만 그 어떤 것도 정확히 증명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아굴은 어떤 사람인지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아굴이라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아주 겸손하고 자신을 낮출 줄 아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겸손하고 자신을 낮추는 사람. 본인은 스스로 지혜 없는 자라고 말하고 있지만 사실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출 줄 아는 진짜 진정한 오히려 지혜자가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렇게 자신을 낮추면서 겸손하게 이야기하면서 아굴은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게 오늘 본문 4절과 5절에 드러납니다. 우리 4절과 5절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아멘. 나는 지혜롭지 못합니다. 나는 짐승과 같습니다 라고 표현했지만, 나는 그렇게 부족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올라갔다 내려오신 분이시고, 바람을 자기 손에 움켜쥐신 분이시고, 물을 그 옷자락으로 싸고 계시는 분이시고, 땅의 모든 경계선을 그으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순결하고 그분은 그분을 의지하는 사람의 방패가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아굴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은 극도로 낮추면서 나는 짐승과 같은 자입니다. 자신은 극도로 낮추면서 하나님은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고백, 이 아굴의 하나님을 향한 겸손과 위대하심을 고백하는 그 아굴의 마음의 정점이 오늘 말씀 8절 9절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 8절과 9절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하나님, 내 삶에서 헛된 것들, 거짓된 것들 멀리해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부하게도 마시고 가난하게도 마옵소서. 그래서 내가 배불러서 주님을 부인하지 않도록 그러한 모습이 나에게 있지 않게 해주시고, 가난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일이 내 삶 가운데 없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아굴의 고백이라고요. 이게 아굴의 고백. 아굴은 자신의 삶에서요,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이 호의호식하려고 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를 잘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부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풍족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위한, 자기 자신을 위한 그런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드러내고 어떻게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기 위한 삶. 하나님, 내 삶이 부한 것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내 삶이 가난한 것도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 내 삶은 오직 주님이 드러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하든 가난하든 그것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라면 다 치워주시고 오직 내 삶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주님을 고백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아굴의 기도였어요. 아굴의 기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는, 이렇게 기도하는 아굴의 마음이요, 우리의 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믿는 백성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는 성도라고 이야기하는 우리의 마음이 이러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삶 속에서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고 나의 물질적인 욕망을 채우고 싶고 내가 더 많이 누리고 싶어 하는 마음, 나 자신이 높은 자리에 올라갔으면 하는 마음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있어요. 하지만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내 욕망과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 내가 갖고 싶은 것들, 그러한 것들을 먼저 생각하기보다는 우리 하나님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먼저 드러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여나 다른 여러 가지 것들, 세상적인 것들, 내 물질이 채워지는 것들, 내가 부하게 되는 것, 내가 가난하게 되는 것, 그 모든 나에게 주어진 환경을 통하여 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일이 생기거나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삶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내 삶이 그러한 삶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겸손하면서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삶, 그러한 삶이 우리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이러한 삶, 오늘 아굴이 고백하는 아굴의 기도와 같은 그러한 삶이 되셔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을 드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하고 복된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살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나의 것들, 내 생각들, 내가 원하는 것들, 나의 바람들만 내세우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거나 주님을 욕되게 하지는 않았었는지 내 삶을 되돌아봅니다. 주여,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영광받게 하시고 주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거룩하고 복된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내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시고 마음속에 가지고 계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놓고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많이 부르짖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